스캘 매매일지를 올리는 불꽃단타입니다. 아, 오늘은 아주 재밌게 매매를 했습니다. 오늘 좋았던 종목 팅크웨어, 에, 이때쯤 매수하고 급등할 때 따라가면 좋은데 쉽지가 않았습니다. 메카로 한 번, 두 번, 세 번. 거래량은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집중해서 잘 들어갔으면 수익 내기에 괜찮았던 종목입니다. 큐에스아이 이때쯤, 그 다음에 삼천당제약 여기 여기. 오늘 뭐 수익 내기에 괜찮은 종목들이 더러 그래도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. 저의 수익과 손실을 보겠습니다. 수익입니다. 뭐 운으로 난 수익이죠. 저 볼까요? 원익Qnc, 이건 늘 보던 종목인데 오늘 수익이 났습니다. 그다음 비디아이, 이거는 만원대에서 어, 매수하고 매도하면서 수익이 났습니다. 그 다음에 에이피티씨, 네, 에이피티씨, 예, 네, 이것도 에이티피씨, 뭐 신용으로도 사고 현금으로도 사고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. 아, 오늘 또 음, 홀딩해둔 종목을 홀딩해오던 종목을 아, 매도를 잘 했으면 수익이 좀 컸을 텐데 욕심 때문에 못해서 아, 그냥 수익을 다 반납한 게 너무 오늘 아쉽습니다. 그렇게 된 원인이 조금은 있죠. 수익이 나고 있으니까 긴장이 좀 풀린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수익 났던 게 조금 줄어들어도 그냥 그냥 있었던 거죠. 그래도 내리면 바로 던져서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데 요거 잘못한 점인 것 같습니다. 네, 하여튼 음, 오늘 재미있었는데요. 어, 내일도 어, 재밌는 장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